자, 그럼 세 번째가 뭐냐? 이거예요. 제가 오늘 이거 이야기하려고 돌린 거예요. 고령화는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니라 지구란 큰 틀을 놓고도 글로벌과 4차 산업혁명과 이 고령화 문제를 대응하지 않으면 큰 쓰나미를 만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나라 요양 정책을 보자는 거예요. 여기 요양보 선생님도 계시겠지만은 저는 일주일에 한 번은 치매에 걸린 환자를 지금도 매주 수업 들어갑니다. 하루는 치매 환자 5명을 매주 수업 들어가요. 1대1로. 그리고 코로나 끝나면 요양원 경로당에 또 강의 들어가요. 강사비는 얼마 안 돼. 그러나 여러분들에게 전달할 게 많아서 가는 거예요. 그럼 요양원에 제가 땡땡시, 강원도 땡땡시 요양원에 갔어요. 갔더니 요양보호사와 친해졌잖아요. 그러니까 요양보호사 갔더니 어머 선생님 나 오늘 재밌는 일 있어요. 뭔데요? 오늘 각서 받았어요. 뭔 각서를 했더니 땡땡 할아버지가 치매 환자인데 각서를 받았다는 거야. 그러면서 이게 각서를 받은 거예요. 땡땡 할아버지한테. 더 친절한 건 요양보호사 선생님께서 각서를 통번역까지 해간테 저주셨어요. 자, 뭐라고 해요? 자, 1번 기저귀를 안 만진다. 2번 밤에는 잘 잔다. 3번 벽을 두드리지 않는다. 4번 손뼉을 치지 않는다. 5번 밤에 고추를 안 만진다. 자, 제한테 이거를 막 받았다고 가져왔는데 제 마음이 어땠을까요? 이 할아버지가 나라면, 우리 친정 아버지라면 어때요? 중요한 키워드 뭐냐? 제가 여기서 요양보호사님을 격하하는 게 아니라 이게 뭐다? 우리나라의 사회복지 레벨의 수준이에요. 저는 요양보호사를 탓하는 게 아니에요. 현 주소를 제가 짚자는 거예요. 짚자는 거죠. 이해가시죠? 이게 우리 아버지고 나라면, 치매 걸린 나라면, 요양보호사가 협박해서 각서를 받는다면 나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뭐다? 현주소라. 전 울었어요. 뭘 할 수 없잖아요, 제가. 얼마나 울었을까요, 제가요. 이걸 보면서. 왜? 이게 대한민국 현주소니까. 돈이니 뭐니 잘난 척하지만 이게 대한민국 복지의 현주소라는 거죠. 자, 또 하나. 저는 지금도 제가 배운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수업받은 선생님들이 요양원 복지관에 강의를 많이 해요. 근데 이분들이 한두 달 하다 보면 다 지쳐서 포기하려고, 안 하려고. 특히 요양원은 무지 강의 힘들어 하셔요. 왜? 요양원에 90 먹은 할머니가 이러고 있어요. 좋은 일, 웃겨도? 그럼 강사가 뭔가 와야 뛸 거 아니에요. 여러분 토론할 때 애가 멍 때리고 있으면 토론 돼요, 안 돼요? 똑같은 거예요. 선생님 혼자 막 밝아 애가 멍 이렇게. 그럼 안 되잖아요. 요양원 가서 들고 뛰면 할아버지 할머니가 다 이러고 있어요. 감정도 없어. 왜? 좋다는 표현할 수 있는 팔을 올릴 힘도 없으니까. 그런데 중요한 건 아까 그랬죠? 그분도 나를 미워하고 좋아하는 걸 알까 모를까?
알아요. 자, 갑니다. 그럼 또 하나 갑니다. 근데 갔는데 할머니 하나가 요양원을 딱 가서 요양원을 갔는데 선생님 한 분이 선생님 오늘은 저 애 할아버지 옆에 가지 마세요. 애 할아버지 옆에 가지 말라고. 왜? 저 할아버지는 전두엽 치매예요. 전두엽에 치매에 걸리면 우리가 브레이크가 안 걸려요. 오늘 여러분은 여름 옷을 입고 오셨어요? 겨울 옷을 입고 오셨어요? 그걸 누가? 전두엽이 알려준 거잖아요. 여기에 치매 걸리면 겨울에도 반팔을 입고 있고요. 이해가시죠? 왜? 여기가 고장나서 그러는 거예요. 그 할아버지 옆에 가면 선생님이 다 넓적다리를 탁 만져요. 자, 그러면 노현실 선생님이 투자, 먹고 살기 어려워서 투잡하느라고 요양원에 강의를 갔습니다. 그럼 그 할아버지 옆에 가야 됩니까? 가지 말아야 됩니까? 에? 아니, 여러분 어떻게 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한번 들어봅시다.
고민이 되겠네요.
고민, 그렇죠. 그것도 어떻게 해야 돼요? 가야 돼요? 그 할아버지 옆에 가야 돼요? 말아야 돼요? 가야 돼요? 만지는데 자신 있어? 고민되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 전화 온 거예요. 어떻게 되냐고, 어떻게 되냐고. 왜냐면 자꾸 의식하니까 이렇게 가다가 이러고 우리니까 의식하니까 그 할아버지도 이게 관계가 안 되니까 미치는 거예요, 선생님이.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줬어요. 그 선생님 수업하다가 이제 갔어요. 어머, 아버님 잘 그리시네요. 어머어머 이랬더니 넓적다리 딱 올라왔어요. 이때 어떻게 했을까요? 튼튼하지? 한 번 더 만져봐요. 이해가세요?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는 뭐냐면 이 할아버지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죠. 왜? 전두엽이 치매에 걸리면 브레이크가 안 잡히니까 나도 모르게 나가는 거예요. 손이 나갔다 들어오면 벌써 쌍놈의 새끼가 된 거예요. 그러면 자, 나이가 들어도 90이 되고 떨고 있어도 요양보호사가 나를 이뻐하는지 좋아하는지는 안다 모른다? 안다, 안다. 이게 중요한 키워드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떨고 있지만은 웃지도 못하지만은 그죠? 한 번 갔다 온 뒤에 쌍놈의 새끼가 돼 있으니 그 수근수근거리고 요양보호사가 비꼬고 야유하는 거를 들어요 안 들어요? 그럼 자존감이 떨어져요 안 떨어져요? 점점 주눅이 들어서 점점점 요양원에서 악화돼서 결국 끝나는 거예요. 근데 선생님이 한 번 더 만져봐요. 단단하죠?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이 할아버지 뭐냐? 나를 사람으로 대우해준 선생님이야. 고마워 안 고마워? 그럼 그 선생님 매주 목요일 오후 2시에 오는데 기다려져 안 기다려져? 오후 2, 1시 그날은 막 향수까지 뿌려가지고 이래가지고 이래가지고 그 기다리는 거야. 왜? 나를 사람으로 봐줬으니까. 이게 중요한 키워드예요. 이해가시죠? 그리고 3개월이 지났어요. 그 할아버지가 어른이들 끌고서 저 자기 방으로 자꾸 가자 그러대요. <laughs> 그래서 선생님이 아, 가고 싶은 내가 요양보 여쭤보고 요양보 얘기했더니 아, 제가 갈게요. 그래서 요양보 선생님이 그 할아버지 방에 간 거예요. 갔더니 할아버지가 저 선생님이 나를 사람 대해서 너무 고마워서 내가 어떻게 갚아야 되겠는데 갚을 길이 없는데 5만 원짜리 하나를 내가 쫙 꺼내면서 떨면서 이걸로 밥 한 끼 사주고 싶으니까 이거 좀 전해달면서 울더래요. 그러니까 요양보호사도 울고 선생님도 울고 원장님도 울었던 이야기가 있어요. 그럼 우리나라 요양보호원 같은 데 가서 강의하다 넓적다리 한 번 더 만지라는 요양보호 선생님이 몇 명 있을까요? 이게 중요한 키워드예요. 이뿐만 아니라 또 저 강의 갔어요. 강의 갔더니 <clears throat> 요번 요양원은 조그만한 요양원이에요. 요양원도 작은 요양원이 있어요. 12인용, 뭐 24인용 있단 말이에요. 갔더니 작은 집이야. 거실에. 방 3개 있고 요 거실에 수업을 하는데 할머니 하나가 나오질 못하는 거예요. 방 안에서. 그러니까 요양보호사 무시해 무시해. 뭐 그리고 요게 사람들 가는 이 강사는 저 할머니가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왜? 그렇잖아요. 그래서 수업을 하다 보면 할머니가 시끄럽다고 벽을 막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선생님이 난 도저히 수업 못하겠다고 전화 온 거예요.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고. 제가 또 알려드렸어요. 그랬더니 이 선생님이 항상 30분 먼저 가서 할머니 방 앞에 가서 할머니 저 들어가요. 할머니 저 들어가요. 할머니 저 들어가요. 치매에 걸리면 시야가 45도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얼굴을 보고 눈 마사지네. 어머니 저 왔어요. 오늘 제가 수업할 테니까 시끄러워도 이해해 주세요. 이러면서 어디 아픈 데는 없어요? 키워드. 내가 육신이 못 움직이고 웃을 힘이 없어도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는지 아닌지는 안다. 눈으로 반드시 스캔을 해라. 이리고 이제 기적이, 자, 어머니 오늘 내가 스카프 수업을 할 거야. 자, 어머니 오늘 내가 이 스카프 3개 있는데 어머니 어떤 거 할래? 빨간 걸 탁 잡아요. 어머니 내가 문 열어놓고 할 테니까 어머니도 하고 싶죠? 어머니 일단 내가 음악 들으면 어머니는 밖에다가 침대 밖으로 손을 흔드세요. 그래가지고 문을 열어놓고 할머니가 안에서 침을 흔들면서 신나게 한 바퀴 놀고 나면 6개월 전 이 할머니 지금 앉아서 식사하는 거예요. 그 일주일에 한 번은 강사 하나가 가서 사람을 살리는 거예요. 사람을 살리는 거. 이해가시죠? 무슨 말씀인지? 이게 뭐다? 대한민국의 현주소라는 거예요. 자, 기저귀는 매번 갈아준다. 정해진 시간에 갈아준다. 하루에 7번 갈아준다. 어느 게 답이에요? 요양원에서 기저귀는 몇 번에 언제 갈아주는 게 맞아요?
요양원은 2번. 정답은 1번.
자, 뭐라고요?
요양원 2번.
2번.
정답은 1번.
정답은 1번. 지금 답하셨어요.
그럼 여러분이 요양원에 가셨어요. 갈 거잖아, 다. 예비 후보생이잖아요. 안 갈까요? 동해 선생님 안 가실 거 그렇죠? 가요. 아들만 둘이라며. 누가 둘이래? 저기, 오늘 기장떡 고마워. 오늘 기장떡 사오셨는데 동해는 뭐가 유명하나?
동해도 기전떡 있고요.
근데 내일 오징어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오징어도 있어요.
<laughs> 자, 중에 자. 그러면 우리나라에 기저귀를 매번 갈아주는 요양원 몇 개 있을까요? 여러분이 요양원 갔는데 내가 쌀 때마다 갈아주는 요양원 우리나라에 몇 개 있을까요?
없고요. 두 개, 세 개 끼워놨다가 하나씩 빼더라고요.
그렇죠? 그 팔아먹잖아요. 중요해요. 자, 우리나라 요양원은 기저귀를 매번 갈아주는 요양원에 그러면 7번 갈아주는 데는 어딜까요?
일곱.
신문에 우리 요양원은 7번 갈아준다는데 지금 대기자가 1000명이 대기하는 요양원이 있는데 그게 어디냐? 서울시에서 만든 요양원입니다. 우리나라 요양원은 기저귀를 정해진 시간만 갈아줍니다. 저희 어머니가 더 몰랐어요, 저도. 어머니 갔더니 엉덩이 찬 거예요. 물집이 생긴 거예요. 우리 어머니가 생겼는데 <clears throat> 왜 생겼냐? 어머니도 풍이 걸렸거든요. 치매물이 왔다 갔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똥을 쌌더니 그때는 중국 사람이 요양보호사였어요. 처음 생기는. 그러니까 이 중국 아줌마가 자꾸 욕을 하는 거예요. 많이 쌌다고 조금 처먹으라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도 알아들어요, 못 알아들어요? 그러니까 똥을 싸도 쌌단 말을 해야 안 해요? 참죠. 왜? 욕 먹기 싫으니까. 그래서 요양원 옮겨버렸어요. 이게 뭐다? 대한민국 요양보호의 현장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 <clears throat> 자, 일본에 가면 꿈의 호수촌이라는 요양원이 있습니다. 제가 이 연수 계획을 만들어가지고 지금 2번 했어요. 이제 앞으로 이걸 제가 1년에 한 2번 정도 이 연수를 하려고 해요. 너무너무 감동을 받아서. 일본의 이 요양원과 주간보호센터를 같이 겸하는 건데, 저 파란색을 보세요. 일본에도 많은 요양원이 있지만 이렇게 좋아져요. 이유가 뭐냐는 거죠. 그 이름이 뭐다? 꿈의 호수촌이라는 주간보호센터 요양원이에요. 자, 이유가 뭐냐? 저기 저 차를 보세요. 제가 놀란 거. 아침에 가는데 여기는 입장료가 오전에 2,000행, 오후에 2,000행, 하루 종일 하면 3,000행이에요. 그러면 오전에 입장료만 2만 원, 오후에 2만 원, 하루 종일 3만 원을 뭐다? 입장료를 받는데 3개월 전에 예약해야 돼요. 전 세계에서 몰려옵니다. 이유가 뭐냐? 갔더니 할아버지 하나가 이리고 와요. 이렇게 풍을 맞아가지고. 아버지, 할아버지 어디서, 어? 나 구루마로 자동차로 왕복 4시간 걸린대. 왕복 4시간이면 서울에서 원주 상지대학 요양원에 오는 거예요. 왜 올까요? 좋아지니까. 나는 데리고 오는 사람도 미친 것 같고 따라오는 사람도 미친 것 같아요. 일주일에 한 번이지만. 왜 그럼 이렇게 인기가 좋느냐? 간판이 달라요. 우리 요양원은 은빛 요양원, 뭐 살빛 요양원이 아니라 뭐다? 인생의 가장 젊었던 시절로 돌아가는 곳이. 야, 간판이 다르잖아요. 간판. 나중에 요양원 하시면 간판부터 바꿔버리세요.
딱 들어갔더니 홀이 나와요. 자, 들어가는데 신발 신고 벗는 것부터 운동을 하게 만들어놔요. 자, 들어가면 홀이 나와요. 이렇게. 홀이 나오면 딱 9시 기다리면 국민체조를 해요. 국민체조. 어이, 어이, 어이 끝나고 나요. 자, 그러면 여기 한 80명 정도가 매일 오세요. 그럼 우리나라 요양원은 80명이라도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나, 오늘은 종이접기면 종이접기 해야 되나? 그렇죠. 일본은 여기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자, 시간표를 내가 짠다는 거예요. 갔더니 풍을 맞은 할머니가 한 분 계시는데 어쩌나 이래 지켜봤더니 요양보호사가 외쳐요. 어머니 오늘 오전에 뭐 하실까요? 그랬더니 낚시 그래, 낚시. 쓰리 낚시 가겠다 이거예요. 야, 낚시터가 밖에 없잖아, 낚시터가. 그 따라갔어요. 살금살금 따라갔더니 장난감 보드게임 낚시터를 데려가요. 근데 그 낚시터에서 고기를 잡으면 고기 밑에 돈이 붙어, 옷가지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저기 돈이 나오는데 그 돈이 나오면 이 요양원에 사용하는 돈을 줘요. 이게 유매, 유매가 꿈이란 뜻이에요. 꿈. 이걸 뭐다? 이 주간보 요양원에 사용하는 화폐. 이거를 줘요. 이거를. 그럼 할머니는 돈을 벌었잖아요. 다 지갑을 이만큼 차고 다녀요. 자, 그리고 나서 물어보더라고요. 어머니, 오후에는 뭐, 나 빵 만들러 갈 그러는 거야. 너무너무 기쁘게. 야, 너무너무 기쁘게. 궁금하잖아요. 도대체 빵을 어디로 만들어 가냐. 또 따라갔어요. 오후에. 갔더니, 자, 빵을 만들잖아요. 이 할머니는 앉아서 못 움직이니까 한 손밖에 못해. 풍을 맞았으니까 요양보호사가 종지기에다가 밀가루를 반죽했더니 할머니가 꼼지락 꼼지락 계속 만져요. 왜? 요거밖에 안 되니까. 그럼 여러분들 자제분 키울 때 2살, 3살 때 아이하고 과자 만들고 쿠키 구워가지고 아이는 밀가루만 뿌리고 엄마가 다 만들었잖아. 그럼 그 과자가 이거 나오면 엄마는 딸 보고 누가 만들었다고 얘기하나? 딸이 만든 거잖아. 그럼 이것은 요양보호사 99% 만들고 할머니는 쪼물락만 했어요. 누가 만든 거나? 할머니가 만든 거죠. 그럼 이 할머니는 내가 만든 빵이 익어서 냄새가 나와. 국밥에서 5분 있잖아요. 그러면 어떤 마음일까? 요 마음이 나오는 거예요. 왜? 이 빵을 가지고 요거로 바꿀 생각에, 이 빵을 가지고 연실이 갖다 줄 생각에, 이 빵을 가지고 경에 갖다 줄 생각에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너무너무. 보이세요? 이렇게 뭐다? 하는데 이 돈을 보죠. 돈가방 보이세요? 투명? 이거를 다, 이거는 뭐냐면 인사 잘해주고 화장실 청소해주고 외국인이 오면 외국인을 통역도 이 풍맞은 할아버지들이에요. 그러면 이거를 주니까. 그럼 이걸 어디에 쓰느냐?
자, 보세요. 만든 저 뒤에 보이죠? 자, 어디 쓰느냐? 마사지 샵에 갑니다. 이걸 가지고, 유매를 가지고. 자, 어디 가느냐? 수영장을 갑니다. 자, 어디 가느냐? 목공실, 요리교실 갑니다. 요리하는 선생님도 풍을 맞은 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온 사람들은 제가 갔을 때도 통역한 사람이 풍을 맞은 할아버지인데 교장 선생님마다 정년퇴직하신 분이셨어요. 즉 뭐다? 견학 온 사람들을 갖다 1층, 2층을 소개를 한다는 거죠. 이해가죠? 자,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이 다 요 2 더하기 이런 것도 해요. 이런 것들. 보이죠? 제가 찍었어요. 이렇게 앉아서 하시는 거예요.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예요. 시키는 게 아니라. 중요한 거는 우리나라는 어디 놀러 가면 어머니 아까 노란 차 2번 버스 2번 버스 이러죠. 어머니 얘들아 수영 얘들아 아까 타고 온 차 1319 알지 알지 내 새끼 알아 몰라 이랬잖아. 이 요양원은 갈 때 버스를 바꿔버려요. 그러니까 정신줄을 놓으면 버스를 다 못 타. 못 타. 그 갈 때까지 저기 보세요. 저기 갈 때까지 다 바꿔치기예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 요양원에 가보면은 다 철판 아니고 플라스틱 사각이죠. 밥 먹는 밥판이. 여기는 자기 밥그릇은 자기 걸 갖다 놔요. 설거지는 해주는데 어디쯤 위치에 있는 걸 기억을 못하면 밥을 못 먹어. 그러니까 신경을 써야 돼, 안 써야 돼? 기가 막히지 않아요? 자, 보세요. 이분이 교장 선생님이에요. 교장하다가 정년퇴직해서 저희들을 가이드 하시는 거예요. 이 계단을. 자, 여기는 9시면 엘리베이터를 오후 3시까지 멈춰요. 다 저렇게 다녀야 돼요. 저분이 가이드 하는데 엘리베이터를 스톱 시켜놨으니까. 보이시죠? 그 저분한테 여쭤보니까 10년 전에 여기 왔는데 더 좋아졌대요. 자, 그 다음에 이분이 그러죠. 치매 환자의 가장 중요한 것은 격리시키는 것이 아니다. 우리나라 젊은 층에 제가 학교 같은 데 강의해보면, 우리나라 대학생들은 제가 강의 가서 물어보면 엄마 아빠가 치매 걸리나 힘이 빠지면 어떡하냐니까 90%가 요양원 보낸다 그래요. 왜? 그랬더니 그 아이들은 요양원이 지상천국인 줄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다? 치매 걸려도 가족과 함께 있는 것이 최고인 거예요. 정신줄 바짝 차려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부모들은 나중에 옛날에 돈 다 벌어 여러분 집 사주고 여러분 다 했지만은 여러분은 여러분 지금 번 돈을 자식에게 여러분 60대면 다 나눠줘야 되나? 꽉 쥐고 있어야 되나? 뭐 꽉 나눠줄 거야? 줄 거야? 그럼 언제 줄 거야?
안 줘.
죽을 때 너 이렇게 줘야지. 다 쓰고 돌아가시라고.
돈 주는 순간 제가 강원도 평창역 앞에서 강의를 하는데 92살 할아버지가 있는데 엄청 부자예요. 야, 이 할아버지가 얼마나 영리하냐면요. 제일 비싼 땅 두 개만 안 판 거예요. 그러니까 육남매인데 다 농협 교수 다 그래요. 근데 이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먼저 돌아가셨는데 비싼 땅 두 개 다 가지고 있으니까 아들들이 수시로 와요, 안 와요? 야, 그래서 아버지 어떻게 아셨냐니까 자기가 다 돌아다니면서 봤대요. 그래서 아들이 와 자꾸 팔아달라 그러는데 내 죽을 때까지. 그러니까 아들이 매일 오는 거예요. 그 땅 지키려고. 오늘 요것만 알아도. 자, 그 다음에
나라현의 한 병원 그릇.
일본의 작은 병원에 갔는데 의사 뒤에 뭐가 있냐면 부엌이 있는 거예요. 왜 의사 뒤에 부엌이 있을까요? 야, 저 여기서 충격받았어요. 요양병원 의사 뒤에 부엌이 있는 거야. 그냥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뭐냐면 우리나라 요양원은 들어가면 나와요, 못 나와요? 여러분이 요양원 자식이 꺼내줘요, 안 꺼내줘요? 그럼 언제 나와요? 우리나라 요양원 들어가면? 영안실에 가서 관값을 내야 나와요. 우리도 어머니 9년 차지만 우리 육남매가 아직 꺼내줄 생각 없어요. 이게 남의 일이 아니라고요. 9년 차 계신 어머니는 얼마나 힘드시겠어요. 그래도 자식이 꺼내줄 생각이 없다고 이 강의를 해도. 왜? 상황이 그러니까. 여러분 자녀라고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요양원은 들어가면 영안실에 관값을 내야 나온다. 근데 일본은 이거 감동이에요. 일본은 의사나 요양보호사나 사회복지사가 생각이 뭐냐? 우리 요양원에 들어오면 치료를 해서 하루라도 집에서 살다가 돌아가시게 하는 게 매뉴얼이야. 이게 미치는 거예요. 의사 뒤에 왜 부엌이 있느냐? 시험을 봐요. 우리 요양원에서 호전이 되면 시험을 봐요. 부엌에서 뭘 하냐? 아버지 쌀 써보세요. 아버지 된장국 끓여보세요. 설거지. 아, 아버지 축하합니다. 아버지는 한 달 후에 집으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럼 그 할아버지가 집에 가면 의사가 왕진을 가요. 그러면 의사가 간호사가 주사를 놓고 1시간 후에 물리치료사가 와서 마사지를 60분 하고 가는 게 일본의 요양보호 정책. 한국은 요양원에 들어가면 관값을 내야 나오는 세대. 어떻게 좀 느낌이 오시는지 모르겠어요. 자, 그럼 보잔 말이에요. 자, 보세요.
조 나라현의 한 병원 그릇. 을 꺼내고
자, 시험 보는 거예요.
그것을 전자레인지에 넣습니다.
어떠세요? 이제 좀 느껴지시죠? 네.
그러니까 일본 놈이 밉지만은 이겨야 돼요. 이겨야 돼요. 제가 왜 여기서 외치는지 아세요? 이런 정책을 바꾸는 사람이 누구예요? 빨주노초 파남보예요. 여기는 아마 시장님하고 밥 먹는 분도 있을 것이고 이광재 의원 자꾸 만나 밥 먹는 분도 있을 텐데 국민이 모르면 아유 이광재님 최고입니다. 비빌 수밖에 모르잖아요. 국민이 똑똑하면 이광재 의원은 이렇게 이렇게 하고 예산이 이렇게 돼 원주는 어떤 대안이 있냐고 외치면 국회의원이 집에 가서 공부할까 안 할까요? 국민이 개돼지는 우리가 만든 거예요. 제가 오늘 여기서 외치는 이유가 뭐다? 여러분은 저보다 시장님 자주 만나잖아요. 의원님 자주 만나잖아요. 교육감님 자주 만나잖아요. 오늘 1시까지 갈래요? 자, 일본의 종합병원이 150개가 있는데 원주 의료 같은 게 150개가 있는데 이 간판이 붙어 있어요. 우리 병원은 묶지 않습니다. 여러분 치매 환자를 묶어야 돼요? 안 묶어야 돼요? 우리나라 요양원 묶어요? 안 묶어요? 종합병원이 묶어요? 안 묶어요? 근데 왜 일본은 안 묶어요? 우리 병원은 안 묶는다고요? 어떤 환자가 와도. 왜? 그럼 우리나라는 안 묶는 병원이 몇 개 있을까요? 어떤 환자가 와도 안 묶는 병원이 우리나라 몇 개 있을까요? 하나 있습니다. 그것도 창원에. 창원에 하나 있어요. 하나. 지금은 제로죠. 근데 일본은 종합병원이 치매 환자를 안 묶어요. 근데 왜 우리는 묶어야 되고 일본은 안 묶어도 돼요? 이유가 뭐예요? 안 묶어도 되는 매뉴얼이 있겠죠. 그게 프랑스에서 만든 겁니다. 이분이 만든 건데 이분이 요양보호사인데 엄마 아빠가 치매니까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따가 들어가서 요양원에서 엄마 아빠를 모시는데 이 네 가지를 했더니 치매 환자를 안 묶어도 되는 거예요. 그 네 가지가 뭐냐는 거죠. 네 가지가. 자, 그래서 이 네 가지를 했더니 공격이 없어지고 약을 먹는 약이 줄어들더라는 거죠. 그게 뭐냐는 거죠. 그게 뭐냐? 아까 말씀드렸어요. 90살이 돼도 나를 미워하는지 좋아하는지 안다, 인간은. 그러니까 사람은 내가 가장 소중한 것을 다루듯이 내가 다루던 것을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다뤘더니 할머니, 할아버지가 좋아지더라. 그럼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여러분 자녀잖아요. 봅시다, 그러면. 자, 여러분 아기를 키울 때 아들 낳았어. 아들 둘이라 그랬지. 그죠? 아들 낳았잖아. 오, 큰 아들 이뻐 안 이뻐? 그럼 고추만 봤나? 얼굴도 가끔 봤나? 중요한 키워드예요. 눈을 봐야 됩니다. 아까 제가 눈 얘기했죠? 치매에 걸리면 15도밖에 안 되는데 눈을 바라보는데 어떤 눈빛을 보내야 될까? 그렇죠? 이게 중요한 키워드예요. 그럼 한번 보세요. 요양병원에 있는 요양보호사가 거기에 내 요양원에 있는 환자의 눈을 하루에 몇 초를 스캔하는지 한번 물어보세요.
자, 두 번째, 아이하고 말을 하잖아요. 말해야 안 해요? 내 아들을 말을 시켜요? 안 시켜요? 시키죠? 말을 시키면서 그래 너는 나를 닮아 이쁘구나, 너를 이렇게 칭찬을 아니면 쌍새끼 네 아버지 닮아 일찍 죽어라 이렇게 얘기해요. 어떻게 얘기를 해요? 끝없는 지지, 격려, 칭찬. 속을 새끼다가도 잠잘 때 보면 이 세상에 그 새끼보다 이쁜 새끼가 어디 있냐고, 내 새끼니까. 맞아 안 맞아요? 그 눈빛으로 요양원에 있는 할머니 할아버지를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말을 하라는 거예요. 그 할머니한테보다 지지, 격려, 칭찬. 세 번째, 터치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식 키울 때 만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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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만졌잖아요. 사랑하는 걸로 만졌지 네 아버지 닮아서 일찍 죽으라고 만진 적은 없잖아요. 똥 많이 쌌다고 조금 처먹으라는 적 없잖아요. 많이 먹어라, 많이 먹어라, 많이 먹어라. 그 터치를 어디라다 할머니 할아버지 하라는 거예요. 근데 할머니 할아버지 손을 잡으면 할머니 할아버지가 경찰관에서 온 줄 알고 놀라니까 터치하는 부위도 있다는 거예요. 여섯 다 뭘 못하죠. 또 하나, 세우는 거예요. 중요한 겁니다. 세우는 거. 서서 20분만 서 있을 수 있으면 죽을 때까지 화장실은 네 발로 갑니다. 이 중요한 키워드예요. 이게 제가 교육하는 키워드입니다. 아까 그 할아버지 봤죠? 제가 앉으면 반복하는 거. 할아버지 20분만 세우세요. 내가. 놀라운 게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하냐? 우리나라 요양원은 자, 내가 멀쩡히 걸어 들어갔는데 6인실에 5명이 누워있으면 나는 1년 반 만에 따라 눕습니다. 왜? 인간은 환경의 동물이기 때문에. 맞죠? 여러분이 걸어 들어가도 환자복만 입으면 환자 돼요, 안 돼요? 단에 섰다가도 냉장수사로 들어가 옷 갈아입으면 뭐가 되든가? 환자가 되잖아요. 환자가 되잖아요. 왜? 환경의 동물이거든요. 그러니까 누워있는 할머니한테 조금 조금 조금씩 세우는 거예요. 조금씩. 그리고 어머니 오늘은 속옷 갈아입자. 자, 어머니 10번 셀 때까지만 세서 하나 둘, 엄마 오늘은 12번. 이렇게 3개월 하면 요양병원에 누워있던 사람이 기적처럼 일어나요. 이것이 뭐다? 일본의 병원이 묵지 않는 이유예요. 자, 그럼 보자면 이것이 한국에서 이걸 가지고서 왔어요. 어디 인천시가. 그래서 2019년도에 이거를 도입을 했어요.
더 심하게.
그래서 테스트를 했어요. 자, 병원에서 임상까지 했습니다. 소리 지르는 사람 등등을 했어요.
어떤 게 어르신을 위한 건지도 모르겠고 또 나도 그 어르신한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는 거야, 이런 상황에서.
저 묶었죠? 우리는 묶는 법도 배운 간호사가 한 얘기잖아요. 이런 분을 갖다가 3개월 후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자, 3개월에 세웠죠? 아까 4가지. 기적이 일어나죠? 쌍욕하던 할머니. 저 눈빛을 맞추죠? 지금 보시죠. 눈빛 스캔하는 거 보이죠? 터치하는 거 맞죠?
자, 기적이잖아요.
Come, come, slowly.
자, 들어오죠? 걸어서 누워있던 할머니입니다. 60일 후에. 자, 웃잖아요. 욕만 하던 할머니가.
두 달 사이에 누워있던 환자들이 지금 일어나고 걷고 하잖아요. 그게 기적이잖아요.
So it's not at all.
기적이죠? 이분이 만든 겁니다.
It's a revolution.
자, 그래서 이렇게 임상까지 다 했어요.
Nothing is to catch.
네 가지 뭐였어요? 눈으로 스캔하고, 터치하고, 말하고, 세우고. 왜 우리나라는 이걸 못해요? 인천시가 2019년도에 가져오다가 이걸 하다가 여기 예산을 3억을 잡았어요. 왜 멈췄느냐? 인천시가 작년 2019년도 9월에 빨간 수돗물 나온 거 기억나요? 거기에 그 돈 넘겼어요. 그럼 원주시장님이 3억 원이 없어 이거 못해요? 우리가 1,000만 원씩 내서 살 수 있잖아요. 돈이 문제라 생각이 없는 거죠. 누가? 빨주노초 파남보가. 그럼 또 하나 여쭤봅니다. 기저귀를 언제 간다 그랬어요, 제가? 그럼 일본, 아까 일본은 기저귀를 언제 가를까요? 일본은 기저귀를 언제 가를까요? 속초가 꽤 용습니다. <laughs> 일본은 우리 병원은 기저귀를 차지 않습니다. 왜 일본 병원은 기저귀를 안 해도 될까요? 기저귀를 차지 않는 매뉴얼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독서 토론 매뉴얼이 초중고당 있어 없어요? 매뉴얼대로 하고 있죠? 일본에는 기저귀를 채우지 않는 요 매뉴얼이 있으니 근데 왜 우리는 안 해요? 돈이 없는 게 아니죠? 생각이 없는 걸 생각이. 그러나 이런 시대가 조만간 와요 안 와요? 오죠? 저는 치매를 배우기 전에 배가 이만했습니다. 이렇게 걸었어요. 왜? 배가 많이 나와가지고. 쏙 들어갔죠? 안 궁금해요? 괜찮다 그래. 괜찮죠? 네, 괜찮아요. 이렇게 되고 싶죠? 아니, 되고 싶어요? 안 되고 싶어요? 이것은 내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식사 맛있게 하시고 1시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